안녕하세요. 인셀덤 정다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보통 피부 저녁 사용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민감성 피부 저녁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의사항 알려드릴게요. 인셀덤은 리포좀 공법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절대로 두드리거나 문지르시면 안됩니다. 깨끗이 세안을 해주신 다음 저녁 사용법 시작하겠습니다. 세안 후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발라또 오일 미스트를 충분히 흔들어 주세요. 그리고 얼굴 전체에 뿌려주세요. 눈에 들어가면 따가울 수 있으니까 눈은 꼭 감아주시고요. 살살 롤링해서 흡수시켜주세요. 어느 정도 흡수가 되었다면 카밍 밸런스 젤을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 얼굴 전체에 도포해주세요. 살살 롤링해서 흡수시켜주세요. 여기까지는 보통 피부 사용 방법과 동일합니다. 카밍 밸런스 젤 흡수 후 먼저 액티브 크림을 새끼손톱 크기 양만큼 얼굴 전체에 도포해주세요. 보호막을 입혀준다 생각하시고 아주 얇게 펴주세요. 크림은 완전히 흡수시켜주세요. 그 다음으로 더마톨로지 세럼 한 스포이드를 얼굴 전체에 펴주세요. 살살 문지르지 마시고 손의 힘을 최대한 빼시고요. 바로 이어서 더마톨로지 부스터 이마에 칙, 볼에 칙, 볼에 칙, 네 번째 손가락으로 살살 펴주세요.
귀 뒤쪽 림프절에도 칙, 칙 한 번씩 뿌려주세요. 부스터는 눈에 들어가면 따가울 수 있으니 눈은 꼭 가려주시고 얼굴 가까이에서 분사시켜주세요. 여기까지가 민감성 피부 저녁 사용 방법입니다. 민감 피부는 특히나 예민할 수 있으니 1대1로 케어 받으시면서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내 피부가 보통 피부인지 민감성 피부인지 잘 모르시겠거나 인셀덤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께서는 더마톨로지 부스터를 팔뚝 안쪽에 테스트해 보시고 피부 타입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상 민감성 피부 저녁 사용 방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